안녕하십니까, 씨티헌터입니다. 오늘은 박테리아제는 필수인가, 이 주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 다음 해당되는 것은 필수일까요? 볼까요? 어항 필수 아니죠. 왜? 어항 대신 그냥 다라이에서, 다라이나 통에서 키우면 됩니다. 필수 아닙니다. 그죠? 물 당연히 필수겠죠. 맞습니다. 여과기 필수가 역시 아니죠. 왜? 여과기 설치 안 하고 환수하면 됩니다. 그죠? 자, 사료 당연히, 아, 산소 당연히 필수겠죠. 그리고 말 잘못 나왔지만 사료도 당연히 필수입니다. 그죠? 안 줄 수는 없으니까, 먹어야 사니까. 기포기 필수 아니죠. 왜? 맨날 하는 말 그런 거, aeration 하지 말고 물에 출렁임 계속 위에 때려주면 됩니다. 그죠? 기포기. 환수 어떻습니까? 역시 필수가 아니죠. 어떤 사람은 무환수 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물생활을 하다 보면 필수는 사실 물, 산소, 사료 이거 외에는 사실 필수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뭡니까? 내가 편하기 위해서 또는 쉽, 쉽게 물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냥 사용하는 것들이 많죠. 박테리아제도 마스, 마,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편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쉽게 물생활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자, 박테리아제, 제가 이것도 필수가 아니라고 했죠. 박테리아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뭡니까? 물잡이용 질화균, 그리고 유지관리 딸파. 물론 피에스비도 다 이쪽에 들어갑니다. 어떻습니까? 자, 질화균을 넣으면 물잡이가 어떻습니까? 단축되죠. 일단 편합니다. 그죠? 단축되는 거는 둘째 치고라도 일단 질화균을 넣으면 물잡이가 편합니다. 우리가 질화균을 쓰는 이유는 물잡이를 단축의 목적도 있지만 편하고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딸파 어떻습니까? 딸파는 유익균으로 유해균을 억제한다. 그죠? 그래서 물 관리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쉽고 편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딸파 같은 유익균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유산균이 몸에 좋다는 거는 다 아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한테 유산균을 먹어야 되냐고 질문을 하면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필요 없다, 삼각형 또는 필요 없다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꼭 필요하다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 사람은 뭡니까? 그냥 건강한 사람, 특히 장이 좋은 사람, 그죠? 그 다음에 필요하다, 꼭 필요하다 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장이 저같이 과민성, 그죠? 그리고 장이 별로 안 좋은 사람. 그래서 유산균에 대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은 무조건 유산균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물생활도 마찬가지죠. 내가 딸파든 질화균이든 물생활에서 효과나 아니면 어떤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들은 반드시 박테리아제는 필요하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아이 뭐 안 쓰더라도 크게 문제 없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죽으면 그만 인 사람들은 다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천오백 원을 보자면 요즘 그 컴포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천오백 원인데, 보통 제가 파는 딸파가 뭐 만 사천구백 원이라고 하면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쓴다면 한 달에 요 이천오백 원 정도가 들어가는 겁니다. 뭐 더 적게 들어가죠. 그런데 이걸 솔직히 말해서 물고기들을 위해서 아낄 것이냐 아니면 그냥 쓸 것이냐 라고 판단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쓰는 쪽이 낫죠. 왜? 이걸 박테리아를 쓰면서 너무 비싸 가지고 돈이 엄청 많이 든다면 솔직히 아, 필요 없다, 아깝다 할 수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넣어서 그래도 좋은 거니까 유익균 또는 질화균으로 물잡이가 빨라지니까 이 조, 좋은 거를 넣어주는 게 어떻습니까? 비싸지도 않는 거. 그죠? 차라리 저 같으면 넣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효과가 실제로 있냐 아니면 없냐, 이것 때문에 모르겠답니다. 근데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서 그 사람한테 테스트 키트가 있냐 물어보면 무조건 거의 없겠죠. 그죠? 왜? 박테리아 효과를 얻기, 확인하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안 하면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까? 초능력자도 아닌데. 그죠? 그러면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딸파 어떻습니까? 비커 두 개 준비해서 사료 넣고 물 채우고 한쪽에만 딸파 넣으면 여기가 썩으니까, 그죠? 부패가 되니까 뭐가 나옵니까? 당연히 암모니아, 암모니아 이렇게 사료가 썩으니까 암모니아 나오게 되는데 딸파를 넣은 곳에서는 암모니아가 안 나오더라. 그럼 뭡니까? 아, 유익균이 유해균을 억제하는구나. 실제로 테스트 해보면 보이잖아요. 그죠? 자, 질화균 어떻습니까? 안 넣었을 때는 엄청 물잡이가 오래 걸리고 넣으니까 어떻습니까? 물잡이가 단축되더라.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박테리아제는 필수입니까? 물어보면 대부분 다 하는 사람들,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초보 아니면 아마추어입니다. 양식장에서도 쓰고요, 연구소에서도 쓰고 박사들도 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바보라서 쓰는 것도 아니고 돈이 남아 돌아서 쓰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효과는 있는 거고, 그죠? 그리고 그 효과를 어떻게 합니까? 테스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초보나 아마추어는 어떻습니까? 테스트 조차를 안 하죠. 그죠? 그래서 박테리아제는 필수인가? 필수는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질화균 써라. 왜? 물잡이가 쉽고 편해진다. 그리고 단축된다.
그리고 딸파 써라. 왜? 유지관리가 쉽고 편해진다. 그리고 유해균이 억제된다. 이거 해봤자 뭡니까? 천오백 원짜리 커피 한 잔 값도 안 된다. 한 달에 천오백 원 아낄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써라. 자, 박테리아제는 필수인가? 필수는 아니지만 사용 안 하는 것보다 사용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시니까요. 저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그냥 쓰시기 바랍니다. 전혀 고민할 거리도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